안녕하십니까. 저는 강남노무법인의 김혜선 고문입니다. 오늘도 정봉수 노무사님 모시고 지금 이번에 그 국회를 통과한 육아지원 삼 법의 주요 내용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내용이죠?
예, 안녕하십니까. 어, 공인노무사 정봉수입니다. 어, 어제 그, 어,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육일 국회 본회의를 통과한 그 육아지원 삼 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많이 바뀌었습니다. 한 여덟 가지가 바뀌었습니다. 우선 저, 여기 보시다시피 그 육아휴직이 기존에 일 년에서 일 년 반으로 바뀌었습니다. 앞으로 그 육아휴직을 어, 남편이 일 년 반, 또 배우자가 일 년 반 하면 삼 년까지 사용할 수 있도록 그 육아휴직 기간이 늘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배우자 출산휴가인데, 어, 기존의 배우자 출산휴가는 그, 어, 그 구십 일 내에 그 십 일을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게 이십 일로 바뀌었습니다. 어, 그래서 이십 일을 회사에서는 유급으로 지급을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육아 시간 단축 시간도 이제 바뀌었는데, 그 육아 시간이, 육아, 어, 육아기 근로시간이라는 거는 그, 어, 어, 육아휴직을 가는 대신에 그 근로시간을 어, 단축해서 근무하는 그런 내용을 말합니다. 최소는 그 십오 시간까지, 그 이후는 예를 들어 팔십 퍼센트까지 이렇게 근로시간을 단축해서 보통 하루 여덟 시간 일하면 네 시간 정도 근무하는 그런 방식인데, 만약에 이게 이것도 일 년, 그러니까 이게 이 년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기존 육아, 어, 육아휴직하고 같이 사용하게 되, 그러니까 같이 사용하게 되면은, 예, 어, 그게 일 년, 여기 이 년 해서 삼 년까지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그 육아휴직을 안 가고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만 사용한다 그러면 삼 년 동안 사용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그 임산기 근로시간이 단축이 됐는데, 어, 다시 말해서, 어, 어, 그 최초 임신해서 삼 개월까지는 하루 여덟 시간 일하는 걸 두 시간 유급을 해서 여섯 시간만 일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그 구, 어, 임, 그 구 개월 차, 그러니까 임신 구 개월 차에 그때도 두 시간, 어, 두 시간 단축 근무, 다시 말해서 여섯 시간 일하면서 여덟 시간의 임금을 받을 수가 있었는데, 어, 그, 어, 임산기 근로시간 단축은 그 임신 삼 개월까지는 같은데, 그 기존에 그 임신 구 개월 차가 아니고 이제 한, 한 달이 더 늘어가지고 팔 개월 차부터 근로시간 단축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, 어, 여덟 시간 근무를 여섯 시간 근무로 두 달, 그러니까 아기가 태어나기 전까지 두 달 정도 그 유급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출산 전후 휴가, 어, 이 부분에서도 어, 그 미숙아가 태어났을 때에는 기존의 구십 일의 휴가를 좀 그 십 일을 늘려가지고 백 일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출산 휴가가 다 무조건 느는 게 아니고 미숙아인, 그러니까 미숙아가 태어났을 경우에 한해서만 그 한 열흘 정도 더 늘어서, 어, 백 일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그, 그리고 다음으로 그 난임 휴가가 있습니다. 난임 휴가라는 거는 그 애를 못 가지는 사람이 임상 실험을 통해서 가질 수 있도록 하는 건데, 기존에 그 삼 일을 사용할 수 있고 하루를 유급을 했던 거를 이건 또 그 육 일을 사용할 수 있고 이틀을 유급으로 했습니다. 근데 좀 특이한 거는 사업주가 비밀 의무를, 어, 지어야 된다는 그런 내용이 추가됐습니다. 어, 이 부분은 그 기존 그 육아 지원 차원에서, 어, 개정된 내용입니다. 그리고 이번 법에 또 추가적으로 개정된 게 그 상습 임금 체불을 이제 예방하기 위해서 이제, 어, 사용자가 삼 개월 이상 임금이 체불되게 되면은, 어, 당연히 지-, 지-, 어, 형사처벌의 대상인데, 어, 여기에서 좀 그, 어, 임금 체불을 예방하기 위해서, 어, 기존에는 그 반의사 불벌죄가 있었는데 그거, 그러한 그 삼 개월 이상 체불됐을 때는 반의사 불벌죄가 폐지됐습니다. 어, 그리고 또 그, 그 지연이자 제도가 기존에는, 어, 퇴직한 이후에만 그 연 이십 퍼센트의 지연이자가 있었는데 재직 근로자에도 지-, 어, 지연이자가 이제, 어, 추가되게 됐습니다. 그리고 또 여기서 특이한 거는 그 사용자가 고의성으로, 어, 고의가 있는 상태에서 체불했다 하게 되면은 약, 어, 그 세 배 가까이 어떤, 어, 그, 어, 그 손해배상 청구가 가능합니다. 그래서 임금 체불된 금액의 세 배까지 청구가 가능합니다. 그래서 이번에 바뀐 내용은 그, 어, 체불, 임금 체불에 대해서 예방하기 위해서 사업주 처벌을 강화했다는 겁니다. 그리고 어, 이번 다시 말해서 그 육아지원 삼 법이, 어, 뭐 개정이 됐습니다. 여기서 육아, 육아지원 삼 법이라는 거는 남녀고용평등법과 그리고 고용보험법 그리고, 어, 또 근로기준법이 해당이 되겠습니다.
네, 그렇군요. 어, 이번에 되게 중요한 내용이 그 통과가 된 것 같은데 앞으로도 그 여성들이 이제 직장을 갖고 아이를 낳을 경우에 많은 그 지금에 비해서 좀 편리한 어, 육아휴직을 또 갖게 되고 그러면 이제 남편의 경우도 이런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건가요?
예, 뭐 우리는 당연히 그 남편도 지금 기존에 남편하고 관련된 거는 배우자 출산휴가가 기존에 십 일에서 이십 일로 늘어났다는 내용입니다. 그리고 또 육아휴직도 기존에 그, 어, 일 년에서 일 년 반으로 늘었습니다. 그 육아휴직은 그 배우자하고 또 그, 어, 근로자가 동시에 사용도 하고 또 구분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
예, 그렇기 때문에 그, 그 남성인 배우자도 그 여기에 똑같은 혜택을 받게 됐습니다. 특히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 이 부분에서도 어, 똑같이 적용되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
네, 그렇다면 어, 뭐 임신한 그 출산을 한 여성 근로자 같은 경우는 쉬고 또 아이를 양육할 수 있어서 좋지만 사용자 입장에서 그러니까 그 여성이 이제 육아휴직을 떠나 있는 동안에 그, 그 노동력 같은 경우는 어떻게 뭐 다시 어떤 그 시간제 근로자나 이런 사용하는 경우가 많나요? 어떻게 되는 건가요?
예, 맞습니다.
네. 음.
그래서 이제 어떤 육아휴직을 장려하기 위해서 어, 그 기간 동안 그 육아휴직을 어, 보내고, 육아휴직은 당연히 해당 근로자는 그 무임금 노동, 무임금, 어, 무노동 무임금 원칙에 따라서 임금이 지급되지 않습니다. 그래, 어, 그렇지만은 이제 그 기간 동안 그, 어, 해당 근로자는 이제 고용보험으로부터 그 육아휴직 급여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사업주도 이 기간 동안 그 육아휴직한 근로자를 대체해서 어, 그, 그 단시간, 아, 단기간 근로자로 사용하게 되면은 그 대체 인원에 대한 일부 지원이 있게 됩니다.
네, 그렇군요. 그리고 맨 마지막에, 그러니까 그, 어, 이제 임금 체불 같은 경우, 임금 체불을 뿌리 뽑겠다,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뭐 하셨는데, 어, 고용노동부에서 이제 이렇게 그 사업주에서 맨날 이제 그 근로자한테 아, 다음에 달에 주겠다, 이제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서 그, 음, 뭐, 연장을 시켜가지고, 음, 안 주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체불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은데, 특히 중소기업 같은 경우는. 그런 거가 이제 법적으로 이제 제재를 하게 되면 반드시 그 처벌을 받게 되나요? 상급 체불할 경우?
예, 원래 이제 그 맞습니다. 그래서 반의사 불벌죄가 사실 지금까지 있어가지고 그 임금이 밀리더라도 그 임금 지급을 재촉하기 위해서 어 근로자가 처벌하지 않, 원치 않으면은 처벌을 안 했던 경우가 있는데, 이렇게 삼 개월 이상 또 이게 반복적으로 체불했다든지 삼 개월 이상 장기 체류, 그 체불이 된 이런 사업자 같은 경우는 예외 없이 어 그 형사처벌을 할 수 있도록 조치를 가했습니다. 그리고 특히 고의로 이제 임금을 체불될 때에는 그 손해배상으로 그 체불된 금액의 삼 배까지 법원을 통해서 청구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. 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어, 그 임금이 체불되면은 그 체불된 기간에 대해서 그, 어, 그 이자, 그 지연 이자가 연 어, 이십 퍼센트가 해당이 되는데, 이건 사실 퇴직한 근로자한테만 해당이 됐지만은 재직 근로자한테도 그 연 이십 퍼센트 이자가 적용하기로 돼 있습니다.
네, 그렇군요. 오늘 주요 그 육아휴직 삼 법과 상습체불을 뿌리 뽑는 어떤 근로 근절법, 상습체불 근절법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주셨는데 혹시 더 추가로 코멘트 하실 부분 있으신가요?
예, 그 우선 시행 시기를 보면은 그, 어, 육아 지원 관련 삼 법 개정은 그 사 개월 후인 그 이천이십오 년 이월 달부터 적용됩니다. 어, 그리고 또 임금 체불에 대한 내용은 굉장히 이게 어떤, 어, 이에 대해서 알 필요가 있고 또 어떤 개-, 어, 이게 대해서 충분히 시간을 가지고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내년, 어, 그 일 년 뒤니까 내년 시월 달부터 이제 적용이 되, 됩니다. 그래서 일 년 유예를 가진 다음에 그 임금 체불에 대한 그 처벌 내용이, 어, 적용이 됩니다.
네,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.
예, 고맙습니다.